또 스피드 스터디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우리는 어려운 공부를 하고 있죠. 그래도 기준점을 잡고 개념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필요한 과정이에요. 우리는 지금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오늘 배울 거는 합산 기준일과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좀 훑어볼 건데요. 이제 한 단계 한 단계씩 가고 있었잖아요. 이제 어떤 물건을 살 때 복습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떤 물건을 살 때 그 물건 자체가 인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눈에는 보여요. 등기부 등본도 있고요. 토지 등기부 등본도 있고 건물 등기부 등본도 있고 신축업자가 신축 물건을 팔아요. 그럼 문제가 없잖아요. 물건이 있지만 법률적으로 있지만 이걸 재개발 내에서 인정할 건지 말 건지 그 부분을 다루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뤄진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물건의 아파트 배정 여부를 따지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걸 승계할지 말지, 그 다음에 분양 신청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따지는 거니까 제 첫 번째 단계, 이 물건의 생성 자체를 인정할 거냐 말 거냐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권리가액에 대한 개념인데, 지난 시간에도 잠깐 했지만 이게 워낙에 많은 전문가들 분들마저도 좀 헷갈려 하시니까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권리가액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권리가액은 감정평가 금액 곱하기 비례율. 이거 아니라고 그랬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면 감정평가 금액에다가 권리가액 곱한 거, 이거는 뭐냐면 그건 그냥 분양기준가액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분양기준가액이 감정평가 금액 곱하기 비례율이고요. 우리가 지금 배우려고 하는 거는 권리가액인데, 권리가액은 감정평가 금액 곱하기 비례율 이게 아니고 이거는 분양기준가액을 본다고 정의를 내려볼게요. 그러면 권리가액이란 정확하게 뭐냐? 권리가액은 감정평가 금액의 합이에요. 합. 합인데, 근데 문제가 뭐냐? 이 비례율 이게 아니고요. 감정평가 금액의 합. 그런데 권리가 인정되지 않는 물건이 있다 그랬잖아요. 권리가 인정되지 않는 거는 빼라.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게 물건이 존재를 해요. 내 물건으로 내가 정상적으로 거래를 해서 중개사무소로부터 샀어요. 사서 전혀 문제가 없지만 그 물건을 내 합에 넣어주지 말겠다. 그래서 권리 자체를 인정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과 분양기준가액의 개념은 다른데 좀 많은 분들이 좀 잘못 해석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다시 계속 반복이에요. 어떤 날짜를 기준으로 이렇게 물건을 쪼갰다면 그럼 이 물건이 등기부 등본도 존재하고 지적도에 지적도 같이 있지만 어떤 기준 날짜 이후라면 이거는 권리가액에 합산시켜주지 않겠다 이 뜻이에요.
내가 물건을 가지고 있어요. 90이 돼야 되죠? 90이 돼야 되는데 이게 좀 부족하니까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좀 붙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인정한다 안 한다? 이것도 권리가액에 합산하지 않겠다. 뭐 권리가액이 자꾸 감정평가금액 곱하기 비례율, 이거 어디서 배우셨는지 모르는데 어떤 변호사님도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잘못 배우신 거예요. 그건요. 관리처분 내역서 짜보면 알아요. 관리처분 내역서 짜보면 권리가액은 감정평가금액의 합인데 합 중에서 뺄 건 빼라. 인정하지 않는 물건들은 빼라 이 얘기예요. 권리가액 곱하기 비례율은 몇 번 말씀드리지만 그건 분양기준가액이에요. 권리가액이 아니에요. 감정평가 금액에 들어갈 거냐 말 거냐. 그래서 이렇게 억지로 쪼갠 거, 억지로 붙인 거, 억지로 공유 취득한 거, 하나의 대지범위 안에서 일부분의 땅을 억지로 붙인 거, 이런 거 다 내 권리가액에서 빼라. 합산 배제라. 그래서 합산 배제되는 물건에 대해서 합산 배제 기준일을 두고 있고요. 신축 같은 경우가 문제가 많았잖아요. 건물을 허물고 여기다 이렇게 신축을 여러 개 지으니까 이런 게 문제가 많았다고 해서 이거는 2008년 2월 6일 날 법이 만들어져서 권리산정에서 아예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권리산정에서 빼버린 거는 내 권리가액이 안 들어오는 그런 개념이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떤 물건을 산다. 그러면 이 물건이 실지 분할이 됐거나 등기 분할이 됐거나 공유 분할이 됐거나 아니면 남의 건물 밑에 있는 땅을 하나를 가지고 왔거나 억지로 붙였거나 이렇게 억지로 붙인 날짜 또는 그 물건이 저 위에 건물에서부터 떨어져 온 날짜, 신축이 됐다면 신축이 된 날짜, 공유 분할했다면 공유 분할된 날짜, 이 날짜를 보는 게 첫 번째 중요하고요. 첫 번째 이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뭐가 중요해요? 두 번째 중요한 거는 그렇게 물건이 완성된 물건이 어느 구역 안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80제곱미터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10제곱미터를 붙이려고 해요. 이렇게 붙여서 내 권리가격을 높이려고 해요. 그러면 요 물건이 완성된 날짜가 언제냐? 그런 다음에 나한테 붙여진 날짜가 언제냐? 그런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중요하게 또 뭐라 그랬어요? 이 구역이 어떤 단계에 있느냐. 그래서 이 물건의 날짜도 봐야 되고요. 이 구역의 날짜도 봐야 된다는 거죠. 이것도 다시 짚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헷갈려 하지 마셔야 되는 게 권리가액은 감정평가금액 곱하기 비례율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는 잘못 배운 거고, 이건 재개발 관리처분 내역서를 안 짜본 거예요. 그건 분양 기준가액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권리가액은 감정평가금액의 합인데 나한테 붙을 수 있느냐 없느냐, 붙을 수 없다면 권리산정에서 배제되거나 합산 배제되는 걸 뺀 순수하게 남은 것, 이게 권리가액이다. 그런데 그 권리가액을 따질 때는 나한테 붙을 물건, 나한테 붙여진 날짜의 물건의 완성 여부, 그 다음에 그 물건이 속한 지역의 단계, 이 두 날짜를 따져서 권리가액이 합산될 건지 합산 배제될 건지를 검토하면 된다. 이해되셨죠? 예, 오늘 마치겠습니다.